너무 안 올라온다.
음, 눌렀어요.
내가 손이 좀 더 못 빠져나가는 것 같아.
네.
이렇게 뭔가 여기서 이렇게 되는 것 같아.
음,
여기서 뭔가 빠져나가야 되는데, 그지?
네.
이건 좀 갔어.
아니면 형 이거 단순히 그립으로 봐도 될 것 같아요. 아주 조금만 훅으로 잡아도 괜찮지 않을까.
그지? 옆에서 보면은 확실히 여기서 요렇게 접히거든? 그러니까 얘가 여기서 좀 더 못 나가.
음, 음,
좀 더 가는 느낌으로 치긴 해야 될 것 같아.
음.
그지?
힘 빼고 확 풀었을 때는 자동적으로 그냥 앞으로 쭉 뻗어 나갈 거예요.
그렇지. 가려고 하는 거를 만들진 말고 그냥 놔두면 가는 거잖아.
네. 풀어. 그렇죠. 네.
그러니까 차라리 살짝 훅성으로 잡고.
그렇죠.
그러니까 난 사실 거의 이게 내추럴이야.
맞아요.
그지?
네.
내가 돌던 몸턴보다 조금 더 빠르게 돌아와서 맞추라는 거잖아.
음, 음. 아, 좋아요.
아, 이렇게 해서. 야, 그립 바꾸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네.
신기하다. 이런 거 보여주기에는 이 실내가 훨씬 더 좋다.
공 날아가는 거 보여주니까.
우리 맨날 공 안 보여주고 <laughs> nice good shot. 잘못 가도 둘이.
근데 그때는 <laughs> 웬만하면 다 잘 맞았어요. 잘 갈 때. 미쳤다, 미쳤어.
약간 열리긴 했지만 그래도
네. 아, 요거는 열렸다 할 수 없죠.
오, 그러네. 0.5도야.
네.
야, 이 그립 하나로 이렇게 변하는구나.
방향이 완전 달라지죠. 저건 스카이. 아, 지금 너무 이쁜 공이다.
야, 진짜 예쁘게 나왔다. 야, 이거 미쳤다.
<laughs> Good shot, good shot.
와, 야,
오, 거리도 엄청났어요.
와, 이거 미쳤다.
아, 다르네, 확실히.
야, 다르다. 계속 들어오기 나오네 이제.
네, 네.
그지? 와, 그리고 거리도 갑자기 10m가 늘었어.
좋아, 좋아, 좋아.
스핀량도 훨씬 줄었다.
네,
확실히. 이 손의 느낌도 달라. 이게 열려 맞는 느낌이 손에 나왔거든?
네.
지금은 딱 뭔가 약간 닫히면서 맞는 느낌이 딱 나.
음,
그립 잡는 거는 따라하니까 보여주지 말아야겠다. <laughs> 그리고 그립이 더 견고해졌어.
어,
내가 이제 이것도 느껴져. 아, 내가 지금 견고하게 잡았다.
네.
그리고 이 스퀘어로 놓으니까 또 어깨가 그 뭐지? 아이씨, 어드레스가 달라.
맞춰지는 느낌이에요.
어드레스가.
어, 평소보다 좀 더 닫혀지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열고 잡았다 막 이렇게?
네, 그렇죠.
그러면 내가 이렇게 앞으로 쏠리지.
네,
얘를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니까.
네,
근데 약간 닫혀 있으니까 오히려 이렇게 돼.
네, 좋아요, 좋아요.
이렇게.
네.
그쪽에서 보면 왼쪽 팔이 보이는 이렇게 되는 거지.
더 나오게끔. 네, 맞아요.
얘가 닫혀 있으니까. 열려 있으면 이렇게 해야 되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열려 있으니까 엎어칠 수밖에 없는 어드레스가 나오겠다.
없어요. 네.
56도나 웨지도 이제 지금의 그립을 유지하는 게 좋겠지?
어, 네.
내가 지금 잡는 게 거의 내추럴이야.
아, 아까워.
괜찮아, 괜찮아.
아, 좀 덜 돌았어. 이렇게 하니까 있잖아. 그 그립을 바꾸고 이렇게 하니까 이 아까 여기 붙는 거 있지?
네네.
얘도 해결되는 것 같아. 근데 약간 이렇게 치려고 하는 것 같아.
하면 안 되고. 아, 완벽하다.
와, 우와, 우와, 또 서?
오, 제발 하나만.
죽여버려.
<laughs>
그러면 드라이버는 이렇게 치는 거 아니지?
아, 그렇게 하면 형이 몸을 더 써야 될 거예요.
드라이버인데 그립을 약간 그렇게 잡는 느낌?
네. 네. 그래서 이제 몸의 움직임만 좀 빨라지는 느낌이죠.
그래야 열리고.
네.
그럼 거리도 엄청 많이 나가겠다, 드라이버도.
그렇죠.
좋은 것 같은데?
좋아요, 좋아요.
와. 그러면 이제 드라이버를 한번 해볼까?
네.
써.
네.
눌렀어?
네.
얘도 보니까 그립을 조금 더 훅으로 잡고, 그지?
네. 네.
그냥 리듬, 그리고 헤드 늦게 떨어지게.
네.
오, 오, 단단해. 그립이 바뀌었어. 단단해 아주.
와우. 드로우 난다.
어씨, 약간 우측으로 쳤나?
근데 드로우 났어요.
단단해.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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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이거 뭐야, 이거 말이 돼?
<laughs>
이렇게 쳤는데 250 남았다고?
와우.
아, 이게 훅 그립을 잡으니까 내가 좀 더 오른쪽으로 치려고 하네. 더 좋은 것 같긴 하다, 근데.
오히려 왼쪽으로 당겨지는, 당겨치는 느낌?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아, 오히려?
네.
지금 내가 옆으로 좀 밀어.
네.
아, 팔이 이게 아니고 그냥 여기서 슉.
네. 오케이, 딱 그런 느낌.
아, 힘 빼야 돼, 힘 빼야 돼.
네.
그지?
여기서 같이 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 오케이, 때려버리고 따라가는.
그래서
네, 때리고 따라가는. 네.
오, 오, 훅 그립. 오, 자, 단단해 아주.
와우.
와, 이거는 내가 맞는 순간에 조금 이렇게 한 것 같아. 뭐야 이게.
멀리 간다.
이렇게 안 나가. 여기가 사람들이 힘 빼라고. 너희가 드라이버 연습하는 게 그지 같아. 아니에요, 유상.
<laughs> 그래도 형 필드 나가면 얼추 비슷하게 나가지 않아요?
세게 쳤을 때 한 250 정도? 내리막에 뒷바람에 청설모가 갑자기 물어다 주면.
<laughs> 와우.
야!
자, 그럼 요런 공을 계속 치시는 거예요. 그럼 몸이 훨씬 더 하체가 골반이 아니면 배 쪽이 앞쪽 몸통이 빨라야 되는 거예요.
더 빨라야 돼.
네, 방금 같은 거 스타일에서.
야, 근데 방금 같은 스타일이 좋다는 거지?
그렇죠.
오히려
네, 이걸 피기만 하면 되잖아요.
몸을 조금 더 잘 써주면 되는 거잖아.
그렇죠. Good shot.
아, 요렇게. 여기서 이제 좀만 더 피면 되는 거지.
네.
구겨진 애를 조금만 더.
<laughs> 네, 그 몸이랑 팔이랑 이제 다 같이 타이밍을 맞춰줘야 되는 거지. 네.
아, 똑같네.
좋아, 좋아요, 좋아요, 괜찮아.
아, 좀 괜찮다.
네.
확실히 이렇게 훅 그립을 잡으니까 탄도가 낮아진 느낌인데?
네. 네.
그지?
훨씬 더 뜨지 않고 이제 타이밍이죠, 뭐 그거에 맞게. 아니 오른손 그립도 조금 체크해 보시고, 왼손은 좋은데 오른손이 잘 덮어줬는지.
이건 좋은 것 같은데?
와.
야, 근데 이거 그냥 자연스럽게 드로우가 나는구나.
네.
아, 이게 짱이다. 와.
네. 이거 멀리 갔다.
와, 이게 짱이다. 이거 오른손 그립도 체크했어. 그리고 백스윙도 되게 잘 올라갔어.
네, 좋아요, 좋아요. 네.
내가 봤을 때 아까 저렇게 왼쪽으로 완전 삐뚤어졌을 때는 백스윙이 조금 플랫했던 것 같아.
네. 네네. 이쁜 드로우로 바뀌었어요.
야, 구질이 이렇게 하루에 바뀔 수가 있다니.
와.
와, 힘 진짜 잘 뺐어. 와, 힘 잘 뺐어, 그지?
네.
그래, 이거 멀리 쳐서 뭐 이만큼 치면 되지. 아,
오, nice on.
됐어, 됐어.
그러니까 그립이 잘 잡힌 상태로 힘 잘 빼두고 항상 그렇게 던지면 이런 공을 칠 수 있는데, 만약에 그립을 잘 잡았는데 그걸 맞춰내려고 하면은 터질 수 있어요.
아, 그리고 어차피 잘 잡혀 있으니까 힘만 빼면은.
네, 걱정 말고 후려패시면 돼요. 네. 좋아요.
오, 그래도 뭐, 나쁘지 않았어.
야, 완벽한 샷이죠, 이거는.
와, 좋았다. 오, 이거 왜 이렇게 멀리 나가냐? 아, 사기꾼들, 씨. 아, 이 실내에서만 해야겠다, 이렇게. 훅 그립을 딱 잡아주고 오른손을 잘 덮어주고, 그립을 잘 잡았기 때문에 그냥 힘만 빼면 맞는다 라는 느낌으로.
네. 그냥 돌려도 돼요. 네. 오케이.
왜냐면 그립을 스퀘어로 잘 잡았으니까. 아, 진짜 이런 씨. 아, 이거 괜찮았는데 아쉽다. 에이, 안되겠다. 고생했어요, 여러분. <laughs> 파이팅.
끝.